안녕하세요. 맛있는 사과 재배기술 알림이 삼도봉농장의 박희석입니다. 사과의 당도와 착색은 단기간의 결과가 아닙니다. 꽃눈이 만들어지는 봄부터 수확 전까지 물을 끊는 이러한 과정까지 연중 계획된 관리가 있어야지만이 수확기에 제대로 된 결과물을 얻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착색과 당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1년 내내 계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미지를 보시면 사과가 이렇게 탐스럽게 익는 과정들은 1년 내내 했던 그 결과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착색과 당도를 높이기 위하여 왜 1년 내내 연중 관리가 왜 중요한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의 착색과 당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른 봄 광합성의 기반을 만드는 시기부터 당의 이동과 색소 합성이 시작됩니다. 즉 4월과 6월에는 잎을 확보해서 광합성을 제대로 되게끔 합니다. 그래서 당이 만들어지는 기반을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7월과 9월에는 생리적인 착색 준비기입니다. 따라서 광투과율과 수분을 균형 있게 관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0월에는 착색기입니다. 색소가 정착될 뿐만 아니라 당이 농축되어 결국은 단맛을 많이 형성되는 그러한 과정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미지에도 보시게 되면 광합성을 이루은 것을 당이 생성이 되고 나면 그 다음 색소가 합성이 되는 이러한 순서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앞에 있는 광합성이 제대로 되지 않게 되거나 아니면 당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게 되면 당은 물론이고 색소도 제대로 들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과의 품질은 연중 관리의 결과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봄부터 시작되는 광합성 기반 조성이 여름에 당 생산으로 이어지고 가을에는 최종적으로 착색과 당도 향상으로 완성된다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월별로 착색과 당도 관리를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를 한 해 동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은 전정과 도장지를 억제하기 위하여 하는데 주로 광환경을 제대로 빛이 투과가 잘 될 수 있도록 할 뿐만 아니라 수세를 안정적으로 재배하기 위하여 전정과 도장지를 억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4월과 5월은 광합성 기반을 확보하고 또한 수세를 안정을 시키기 위하여 칼슘과 붕소를 엽면 시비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포가 안정화될 뿐만 아니라 당이 만들어지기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6월에는 생리낙과를 조절할 뿐만 아니라 착과를 제한함으로써 당 축적되는 그러한 부분을 강화시킨다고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또한 7월 달에는 마그네슘과 칼슘과 붕소를 시비하게 되는데, 이때는 생리적으로 나무가 장마철이 됐을 때 약하게 될 때 점적을 통하여 양분을 공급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착색 생리를 기반을 확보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8월에는 적절한 수분 관리와 pH 균형을 유지함으로써 탄수화물이 농축이 되어 결국은 열과를 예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9월에는 수분 조절을 제대로 함과 광투과율을 높이기 위하여 잎을 따주거나 아니면 착색을 유도하고 안토시아닌 합성을 가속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10월이 되게 되면 수확 5일 전부터 물을 끊고 관리를 하게 되며 칼슘과 붕소로 마무리 엽면 시비를 해줌으로써 착색을 고정하고 당도를 더 상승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월별 관리 포인트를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예를 들어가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5월과 6월에는 칼슘 엽면 시비와 질소를 억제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 엽면 시비를 하느냐 하면 칼슘은 이동성이 낮기 때문에 잎에다가 엽면에다가 보충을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질소를 과다하게 시비를 하게 되면 도장지가 증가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광합성이 감소가 되게 되면 착색이 제대로 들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미 말씀을 드렸던 대로 질소 시비는 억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7월 중순이 되게 되면 장마철이 왔었을 때 마그네슘 결핍을 나타나는 잎이 되게 되면 이 하단에 있는 이미지와 같이 이렇게 됐을 때 옆면에다가 보충해주는 옆면 시비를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마그네슘은 엽록소를 형성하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매우 중요한 원소이지만 결핍이 되게 되면 광합성을 떨어뜨려서 결국은 당 생산하는데 제대로 형성을 못하는 환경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8월 9월이 되게 되면 그늘에 있는 잎은 제거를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광투과율이 더 좋아지겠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빛이 제대로 들어야지만이 안토시아닌이 생성이 되어 결국은 착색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늘진 사과 잎은 결국은 착색에 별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거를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9월 하순이 되게 되면 수분 센서로서 물을 줄이는 타이밍을 판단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수분을 줄이게 되면 아브시스산 발생이 늘어나서 결국은 노화가 진행이 더 되기 때문에 색소 생성이 유도가 될 뿐만 아니라 당도가 더 농축이 되겠습니다. 또한 10월 초가 되면 물을 끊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제공했던 물을 관수를 물을 끊음으로써 착색률과 당도 모두 좋아지게 되겠습니다. 물을 끊게 되면 과실 수분은 떨어지고 당 비율은 올라가고 결국은 착색도 선명하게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미지를 보시더라도 오른쪽에 있는 이 사과가 물을 제한한 곳의 사과고 왼쪽에 있는 사과가 일반적으로 관수를 지속적으로 해줬던 그런 사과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당도와 착색을 위하여 연동적으로 어떻게 관리해야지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때깔이 좋으면 맛도 좋다, 이런 말은 근거가 없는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때깔이 좋으면 맛도 좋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많이 통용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는 이야기와 일맥상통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빛을 보게 되면 빛은 광합성을 이룰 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 생성에 아주 지대한 역할을 하는 것인데, 이 빛에 의해서 당이 생성이 될 뿐만 아니라 색소가 활성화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서는 당입니다. 이 당은 색소 전구 물질로서 착색 원료를 공급하게 됩니다. 또한 칼슘과 붕소 같은 경우는 세포를 안정화시킬 뿐만 아니라 당을 이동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착색 유지와 당 축적하는데 칼슘과 붕소가 중요한 요소라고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수분 스트레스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무가 수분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아보시스산 생성이 늘어나게 되는데, 결국은 착색과 당도를 동시에 높이는 그러한 효과를 노리고 물을 끊는 그러한 것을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착색과 당도는 같은 생리 흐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광합성과 수분 조절, 양분 공급, 그리고 적절한 스트레스가 서로를 끌어올리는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대로 빛이 들어야 될 뿐만 아니라 당이 축적이 돼야 되고 칼슘과 붕소에 의해서 당도 이동이 되고 축적이 되어야지만이 될 뿐만 아니라 종국에는 수분 스트레스가 있어야지만이 나무들도 더 착색과 당을 더 높인다는 생리적인 현상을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을 다시 핵심적인 부분을 요약을 해드리면 3월달과 6월달에는 광합성 기반을 만들기 위하여 전정과 칼슘과 붕소를 엽면 시비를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7월과 8월에는 생리 기반을 조성하기 위하여 마그네슘을 엽면 시비 해줄 뿐만 아니라 수분과 pH를 균형을 제대로 맞추어 줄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9월과 10월인 착색기에는 물을 공급했던 것을 물을 끊을 뿐만 아니라 빛을 제대로 볼 수 있도록 도장지를 제거하고 엽면 시비를 해서 염화칼슘 같은 경우를 당도와 착색의 마무리 환경을 조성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사과는 단기간에 변하지 않습니다.
3개월 정도에 적어도 그 후가 되어야지만이 착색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편은 11편 사과 품종별 차별 수확과 출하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품종마다 다른 착색 전략과 수확 타이밍, 그 과학과 실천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사과는 붉게 익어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 색과 맛은 1년 내내 농부가 쌓아온 결과입니다. 빛과 물, 뿌리와 잎, 땅의 숨결을 읽는 사람이 고품질 사과를 수확할 수 있다고 강조해서 말씀을 올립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